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김호중과 그의 최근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최근 김호중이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김호중은 최근 예능과 가수 활동을 넘나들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고, 그가 새 앨범 발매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들려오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김호중의 소속사에서는 그가 이번 앨범 준비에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앨범은 단순한 음악적 성과를 넘어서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동이 담길 예정이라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이전에도 여러 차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고, 이번 앨범 역시 그 스타일을 더욱 발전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김호중은 새 앨범을 발표하기 전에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에스엔에스 라이브와 다양한 팬미팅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그가 직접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새로운 앨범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활동은 예전에는 보기 힘들었던 트로트 가수의 모습으로 그만큼 변화하는 트로트 음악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앨범 발매와 관련된 준비가 한창인 가운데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과 그가 전할 감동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김호중이 어떤 곡들을 발표할지, 그리고 그 곡들이 어떤 새로운 스타일로 팬들에게 다가갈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김호중의 음원 순위가 상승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그의 노래가 음원 차트에서 상위를 차지하며 그의 인기와 음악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이러한 다양한 활동은 그를 더욱 다채로운 아티스트로 만들어가고 있으며 팬들에게는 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김호중의 새로운 앨범 발표와 함께 어떤 프로젝트가 나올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으며 그의 활동 범위가 점차 넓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호중은 이번 앨범 발표 후 해외 진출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문도 돌고 있어 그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큰 활약을 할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현재의 인기를 바탕으로 더 많은 프로젝트를 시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다양한 무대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 큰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활동은 팬들뿐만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음악적 흐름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새로운 앨범과 함께할 미래의 활동에 대해 무척 기대하고 있으며 그가 이끌어갈 음악의 새로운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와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해나갈 것입니다. 김호중의 다음 행보가 얼마나 흥미롭고 놀라운 순간을 선사할지 그의 팬들은 기대감 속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